안녕하세요. 넥스트온의 마케팅 기획팀장 임규빈입니다. 넥스트온은 세계 최초 터널 기반 indoor farm입니다. 세계 최대 underground vertical farm을 구현하고 상용화하는 데 성공한 기업으로 기존 전통농업 대비 200배 이상의 생산성을 극대화한 대한민국 최첨단 indoor farm입니다. 첨단 스마트팜 통합 솔루션 제공과 기능성 성분이 함유된 특수 과채 허브 생산 및 판매와 바이오 소재 개발 및 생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당사의 특징은 타사 대비 50% 이하 원가 우위를 확보한 기술력입니다. 특수 광합성용 LED는 광반도체 회사 출신들이 직접 개발 제조한 광원으로 저전력, 고효율, 저발열 등 최적의 식물 성장 스펙트럼과 신뢰성을 갖췄고 LED 단점인 열 문제를 개선하였습니다. 이는 indoor farm에 필요한 시설 및 유지 비용.